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요즘 제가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 아무리 봐도 하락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왜 분할 매수를 굳이 벌써부터 들어가냐, 그냥 현금화 시켜놨다가 대세 상승이 시작될 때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어, 이론적으로는 완벽하게 맞는 말이지만 문제는 어, 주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주가만 우리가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현금을 보유할 게 아니라 전재산으로 숏을 치는 게 맞겠죠. 어, 그렇게 주가의 흐름을 확신한다면 뭐하러 현금 보유를 하나요? 그것도 기회비용 다 날리는 건데요. 숏에 몰빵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길게 봤을 때는 어, 분명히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순매수 항상 상위권에 이제 랭크되어 있는 티큐큐큐와 SQQQ 거의 극과 극의 차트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롱에 베팅하는 TQQQ 십이 년 차트입니다. 누적 수익률이 약 오천육백삼십육 퍼센트의 어, 주가 흐름은 누가 봐도 우상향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숏에 베팅하는 SQQQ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십이 년간의 차트를 봤을 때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게다가 주가의 흐름도 누가 봐도 영락없는 우하향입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롱에 베팅하면 최악의 경우라도 언젠가는 어, 전고점 회복이 가능하지만 숏에 베팅하면 타이밍 잘못 잡으면 영영 전고점 회복을 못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따라서 롱에 베팅한다는 것은 첫째, 타이밍 잘 잡으면 개이득, 두 번째, 타이밍을 잘못 잡아도 고생은 하겠지만 버티면 최소한 손해는 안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것도 불안하다면 분할 매수로 리스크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겠죠. 즉 지금이 고점이라고 해도 언젠가는 튀어오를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평단가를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상승 전환이 될 때 훨씬 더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숏에 베팅한다는 것은 첫 번째, 타이밍 잘 잡으면 개이득. 어, 이것은 롱에 베팅하는 것과 완전히 같습니다. 즉 타이밍만 잘 잡으면 롱이든 숏이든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상이 빗나갔을 때죠. 만약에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롱은 기다리면 그래도 전고점 회복할 수 있지만 숏은 완전히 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오죠. 지난 십이 년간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뭔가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을 어, 갖기가 매우 어렵죠. 하지만 롱에 베팅하는 티큐 같은 경우는 십이 년간 지속적으로 우상향해왔습니다. 지금은 많이 빠졌지만 언젠가는 전고점 회복할 것이라는 어, 기대감을 갖기 충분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일단 숏에 베팅하면 내가 아무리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도 우하향하면 완전히 답이 없습니다.
평단가를 아무리 낮춰놔도 주식의 기본적인 속성 자체가 끊임없이 우상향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숏에 베팅한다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정말 최악의 전략입니다. 사실 주가를 우리가 완벽하게 예측할 수만 있다면 굳이 이런 장단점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날에는 숏에 몰빵, 오르는 날에는 그냥 롱에 몰빵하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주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고, 주가를 아무리 예측할 수 없어도 길게 보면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모르겠다면 그냥 롱에 꾸준하게 베팅하는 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단순히 돈만 버는 게 목적이다. 어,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하락할 확률이 높으면 숏에 베팅하고 상승할 확률이 높아 보이면 롱에 베팅해도 되겠죠. 그러나 리스크 방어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까지 고려해서 웬만하면 롱에 베팅하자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정말 최악의 타이밍에 들어가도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전고점 회복 분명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숏에 잘못 베팅하면 이건 답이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어, 저는 하락장이 높은 확률로 예상이 돼도 어, 이왕이면 그냥 마음 편하게 어, 오래 들고 가자 하는 생각으로 롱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확률입니다. 아무리 하락할 확률이 높아 보여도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롱에 베팅을 해 놓으면 어, 예상치 못한 상승장이 왔을 때 돈 벌어서 좋고, 어중간한 타이밍이라도 그냥 어중간하게 먹어서 좋고, 최악의 타이밍에 잘못 들어가도 최소한 망하진 않습니다. 최고의 효율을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효율이 어, 살짝 떨어진다고 해도 마음 편하고 최악의 경우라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어, 롱에 베팅하는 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 성격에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제 의도가 충분히 전달된 것 같으니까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